나 구석에서 숨어 있을래. 아, 찐따처럼 이제 벽에 숨어 있어야지. 대충 어떤 상황이냐면 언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몰려 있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몰려 있지 않아도 되는데 문제는 이제 밖에 오는 비죠. 밖에 지금 세팅해 놓은 부스를 하나도 못 쓰게 됐어요. 원래 이제 야외 테라스 이렇게 좌석이 한 200개 정도 깔려 있는데 비가 말도 못하게 오기 때문에 실내로 몰리다 보니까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다. 오늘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에 대해서 좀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제 방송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이제 그 위에 있는 네 분은 쿠킹 클래스를 하셨어요. 박준호 셰프님이 어제 그 아스파라거스 크렘에다가 후구구이, 조광현 셰프님이 이제 동파육 아직 하나도 안 먹어봤고요. 그 다음에 장한희 셰프님이 제주와 프랑스 그 어디쯤이고 몸국 크림 소스와 딱새우 돌문어 콩피네요. 그 다음에 최나경 셰프님이 taco de pollo, 닭다리살을 이용한 taco de pollo. 그 다음에 여기도 병건 셰프님이 있네요. 제주 옥돔 금귤 토스트, 피시앤칩스 토스트 느낌인가? 그 다음에 이재민 셰프님이 된장 나물과 메밀 크래커를 곁들인 말고기 육회. 제주 또 말고기가 유명하죠. 김재훈 셰프님 표고 소라 소세지를 곁들인 먹물 페네 파스타, 파스타 하시네. 그 다음에 디저트가 하나 있더라고요. 전준우 셰프님의 눈 내린 한라산 메밀 아이스크림 쑥케이크. 이렇게 해서 먹어봐야 되는데 줄이 개길다. 아, 사람 없을 때 약간 미리 들어와서 셰프님들한테 저 주시면 안 돼요, 약간 좀 로비를 할 걸 그랬다. 저승빠인데 하면 안 되고 안에 들어가서 그냥 그 유니폼 입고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내 거 만들어서 이제 8개 쇼 만들어서 도주하면 가장 좋은 거 아닙니까? 잘못 들어가면 계속 잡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까 학생들이 있는데 여기 그 현지 대학교 학생들이 volunteer 같은 걸 해가지고 현장 지원을 좀 하신 것 같더라고요. 대학생분들이 지금 셰프님들한테 인력을 제공하면서 지금 현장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 접시 일회용기에다 줄 줄 알았거든요. 사기에다가 주네요. 왜냐하면 제가 그 푸드앤와인 페스티벌을 하와이에서 하는 거 가보고 자카르타에서 하는 거 가보고 호주에서 하는 거 가보고 그렇게 가봤는데 하와이에서 진행했던 거는 사실 일회용기에다 그냥 줬어요. 하와이에서 하는 건 약간 그 스트리트 푸드 같은 느낌이었어. 종이 포장지 이런 거에다 wrapping 해가지고 스트리트 푸드처럼 그냥 주워서 먹고 맥도날드 랩 먹는 거 같은 느낌으로 먹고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다 사기 그릇에다가 뜨거운 음식을 주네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이 느껴진다. 밥을 먹을 자리를 미리 좀 파악을 해둬야겠는데 DJ 아저씨 옆에서 먹을 순 없을까요? 저기 사람 없어 보이는데. 아니면 뒷주방 가서 먹을 수 없나? 막 우당탕탕 하는 가운데. 말고기 타르타르. 그냥 본인이 직접 뛰시는데? 소금. 채심인가요? 브로콜리인가요? 약간 된장 절임된 나물인데. 유병건 셰프님, 제주 옥돔 금귤 토스트 만들고 계신 것 같은데 아직 잘 안 보입니다.
제주 옥돔 금귤 토스트. 셔보 같죠? 셔보. 셔빌. 마지막에 뿌리신 거 뭐예요?
아, 금귤 말려서 만든 파우더.
금귤 파우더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다음은 어제 그 시연할 때 뵀던 장한희 셰프님. 제주와 프랑스 그 어디쯤 몸국 크림 소스와 딱새우 돌문어 콩피입니다. 여기는 라인이 돌아가네요.
영광입니다.
아니요. 어제 그 시연하시는 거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나요?
이게 그 크림 소스가 제주도 몸국을 모티브로 만들었어요.
네.
모자간이랑 생고사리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메밀가루 이렇게 들어가서 크림인데 몸국 같은 느낌.
크리미한 몸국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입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딜하고 샬롯 올려가지고 마무리 하시는 것 같고, 고사리랑 오일에 꽁삐한 문어 있고요.
그렇네요. 도장이요.
먹어볼게요. 이거 문어거든요. 문어. 그냥 먹자마자 프랑스 음식이다. 엄청 리치하고 크리미하고 몸국 느낌이란 게 어떤 건지는 좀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사리랑 메밀가루 이런 걸로 넣어가지고 아까 약간 루 처리하는 것처럼 밀가루를 넣어가지고 소스를 좀 끈적하게 만드신 것 같고, 아까 마지막에 넣었던 그 딜하고 그게 들어가가지고 전반적으로 약간 좀 개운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섞어가지고 크리미한 거를 조금 덜어내시려고 한 것 같고, 요건 이제 새우인데 그냥 새우가 아니라 딱새우라 그래가지고 제주도 특산물 중에 하나거든요. 육지에서 받아가지고 쓰는 식당들이 꽤 많습니다. 딱새우, 일반 새우보다 살이 탱글탱글하고요. 익혔을 때도 수분 손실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열을 가하는 요리에 많이 씁니다. 전반적으로 맛은 짭짤한 크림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 가지 허브 향이 나고 있고요. 문어가 굉장히 잘 익혀져 있습니다. 부드럽게. 육회입니다. 육회. 얘는 빵 같은 거. 약간 거의 빵보다는 크래커 느낌에 가깝고요. 녹색으로 된 거 샐러리. 육회인데 오일하고 소금 간하고 이 안에 들어간 재료를 다 파악하는 건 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zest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시트러스한 향이 많이 나네요. 말고기인데 되게 깔끔하다. 기름기가 없어서 담백하고 소고기로 따지면 안심이랑 이런 부위로 육회를 하는 맛이다. 옥돔 샌드위치입니다. 옥돔 샌드위치. 밑에 금귤. 일단 생선은 막 pan frying 되거나 이런 건 아니고 되게 촉촉하게 익혀져 있고요. 이건 이제 껍질이 아니라 그냥 살만 구운 거기 때문에 pan frying을 하면 좀 드라이해질 수가 있겠죠. 금귤은 이제 그 낑깡이잖아요. 요게 약간 그 처트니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달콤하고 씁쓸한 느낌이 올라오면서 산미를 더해주는 거고, 위에 있는 zest가 굉장히 향이 강하게 나네요.
대표님, 그래서 엘든링 신작은 하셨어요?
아직 바빠서 못했습니다.
바빠서 못했다고요? 얼마나 바쁘신 거죠?
스위치 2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위치 2만 기다리고 있다고요? 예구 성공하셨어요?
아니, 못했어요.
못했다고요?
거기 블러드본의 정신적 후속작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블러드본의 정신적 후계작이 나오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신데요. 요리에 대한 설명을 아예 안 해주시나요?
아, 저거요? 동파육입니다. 동파육이고 이제 제주 귤을 넣었고 기름이랑 소스에 제스랑 이런 걸 좀 넣어가지고 미묘한 감귤 향을 내봤습니다.
네. 네. 셰프님 왜 동파육으로 하셨죠?
해달라고 해서 합니다.
<laughs> 이거 말고도 맛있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죠?
다 저한테 잘하는 게 동파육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고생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네. 오, 젓가락으로. 제가 이연복 셰프님 동파육이랑 철가방님 거기는 갔는데 여기는 조광은 못 갔어요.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 살살 녹인데? 맛있다. 소스가 오향 소스가 확 나네요, 맛이. 약간 식었는데도 맛있는데? 안녕하십니까.
200만 개 드리면 됩니까?
하나만 주시면 돼요. 하나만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메뉴명은 저 위에 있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피곤해 하시는군요.
나이가 들었어.
<laughs>
아니잖아요. 우리 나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자, 이거는 이제 박준우 셰프님 요리입니다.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 아스파라거스 크림이고요. 소고기가 이제 흑우 소고기고요. 그 다음에 케일 sorrel이랑 유채꽃 피클 싸늘하게 식어 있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동파육을 세 종류 먹어봤거든요.
네.
이연복 셰프님 거 먹어보고, 도량 먹어보고, 여기 먹어봤어요.
예. 예. 예.
뭐가 제일 맛있을까요?
이연복 셰프님.
아니요, 저는 여기가 제일 맛있었는데.
어우.
부담 주기. 이연복 셰프님 앞에서는 이연복 셰프님께 제일 맛있다고 하죠. 그런 겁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손학영 셰프님은 예전에 예스 셰프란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나오셨었는데, 거기서 이제 권 셰프님이랑 같이 하시면서 끝나고 나서 이제 같이 일하면서 인연이 생겨가지고 종종 이제 가끔 사석에서 본 적이 있고요. 그렇게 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술을 좋아하시거든요. 전 술 안 좋아하잖아요. 술을 좋아하는 사람하고 안 좋아하는 사람은 진정으로 친해질 수는 없어요. 여긴 약간 그 인싸 파티 이런 거 좋아하시고 방구석을 좋아하기 때문에. 흑백요리사에서 보신 적 있지 않나요? 리젠트 머리 하신 분? 어떻게 같이 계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쩌다가 여기 같이 오게 저 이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모르겠고. 셰프님 두 분은 왜 같이 계세요 지금?
아, 저희 워낙 친해가지고 제가 오늘 또 도와주러 왔습니다.
아, 셰프님도 술 좋아하세요? 오케이, 자, 모든 의문이 해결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계세요.
직접 라인을 뛰고 계셔가지고. 박준우 셰프님이 준비해주신 소고기 냉채고요. It is cold. 아, 이거 뜨거울 때 먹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다. 이거 먹고 올걸. 고기인데 이거. 여러분, 고기는 온도가 중요한 거 아시죠?
식어도 맛있는데요? 아까 드신 분이 이제 아스파라거스 별로 느끼하지 않고 맛있다고 얘기했는데 무슨 의미인지 잘 알겠어요. 퓨레를 만들 때 버터를 좀 많이 넣는 퓨레가 있고 생크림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많이 넣는 크림이 있는데 버터를 많이 넣으면 좀 많이 느끼해져요. 근데 생크림은 조금 더 넣어도 버터에 비해서는 좀 덜 느끼하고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요거는 조금 이제 느끼함이 덜한 부드러운 소스다. 파스타입니다. 오징어 먹물 펜네. 면이에요. 아까 드신 분 얘기로는 소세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다 섞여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다 섞여 있고요. 이 안에 그 소스와 한 몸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맛에는 소세지 맛이 나서 분명히 내가 먹고 있긴 한 것 같은데 눈에 보이지 않는 거지. 약간 슈뢰딩거의 소세지인데 소세지 맛이 나. 크림하고요. 화이트 와인으로 만든 기본 크림 소스에다가 dill하고 레몬 zest랑 버섯이랑 소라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 강된장 같은 거에 이제 소라 들어가면은 식감 약간 중간중간 씹히면서 쫄깃쫄깃한 맛 나잖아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소세지 약간 좀 짠맛이 나고, 표고가 옛날 그 신라면, 옛날 신라면에서 표고 맛 엄청 많이 나잖아. 그 건더기 스프에다가 넣고 끓이면은 그런 향이 이제 섞여 있는 크림 소스다. 연어 먹을 때 먹는 이 딜 향이랑 레몬 zest 산뜻한 맛이랑 섞여 있는 크림 소스. 이거는 전혀 이제 느끼한 느낌은 들 수가 없는 산미가 있는 크림 소스다. 그다음에 이거 빨리 먹어봐야겠죠? 이 정도면 고수만 먹는 거 아니냐고? 맞아, 고수가 좀 많아. 지금 고수 맛밖에 안 나. 개인 취향으로는 최나경 셰프님께 이제 승빠 입맛이다. 제가 약간 좀 맛이 좀 센 거 좋아합니다. 뭐 동남아식 피시 소스, 살사, 칠리 소스 뭐 이런 거 있죠. 기본적으로 제가 타코도 좋아하고 고수 이런 동남아 음식도 너무 좋아하고 이러기 때문에 개취를 뽑자면 타코가 제일 좋았고요. 두 번째는 옥돔 샌드위치. 왜냐하면 저는 특이한 음식 좋아하기 때문에 옥돔으로 샌드위치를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다. 맛있었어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레시피 어느 정도 카카시 해가지고 사옥에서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은 영감을 준 음식이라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저희 팥은 이제 바닐라 빈 같이 넣어서 입혀드렸고, 메밀 아이스크림은 쉰다리, 제주 쉰다리가 이제 발효 음식인데 메밀이랑 우유 섞어서 네, 살짝 발효시켜서 요거트 같은 느낌으로 네, 살짝 새콤한 맛이 있습니다.
네. 메밀이랑 우유 섞어서요. 발효를 시키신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밀가루 없이 이제 피스타치오랑 달걀, 카주, 쑥으로 만든 이제 스펀지 케이크, 오메기떡 오마주였습니다.
아, 오메기떡.
오마주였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네. 이거 제주 오메기떡 색깔이네. 이게 맛은 일단 발효된 아이스크림 맛이 좀 나고요. 막걸리 냄새 같은 게 좀 나요. 아이스크림에서.
그리고 딱 먹었을 때 오메기 떡이 생각이 나네요. 달콤한 아이스크림이라기보다는 조금 이제 새콤달콤한 느낌이 나는 막걸리 향의 아이스크림과 그 쿰쿰한 느낌이 조금 나는 그 와중에 이제 단팥의 단맛하고 스폰지가 가볍게 만든 거기 때문에 너무 이제 입에 오랫동안 있지 않고 스르륵 같이 이제 녹아내린다. 스폰지가 가벼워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얘기 좀 한번 해보러 갈까요? 마무리 해야 되니까. 나와도 되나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지금 조리과 졸업하고 지금 이제 군대 가려고 하는 학생입니다.
아, 요리 꿈나무네요?
네, 꿈나무입니다.
요리 왜 하는 거죠?
저 8살 때부터 요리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요.
누가 영향을 줬어요?
승우 아버님도 승우 아버님 제가 중딩 때 영향 제일 많이 받았고 솔직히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목표가 있나요?
네, 저는 이제 저만의 이제 한식 다이닝을 만드는 게 꿈이고요. 네, 저도 이제 네, 네, 저도
와, 진짜 많이 변했네요. 솔직히 10년 전만 해도 한식 한다 그러면 아무도 안 했거든요.
처음엔 양식이었는데 점점 한식에 빠져가지고 요새 한식에 진짜 미쳐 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단순히 음식이 돈벌이가 아니고 전 정이라고 생각해요. 한식은 진짜 정이라고 생각하고.
진짜요?
네, 저 22입니다.
지금 나이가 몇이에요? 22에는 여러분, 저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 마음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너무 시꺼매져가지고요.
<laughs>
바쁘신가요? 얘기해도 되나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제일 모든 스테이션 중에 에너지가 제일 넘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아우.
아까 셰프님 막 가자 가자 이렇게 하시면서 여기가 제일 좀 신나는 분위기라고.
가자, 가자. 제가
셰프님이랑 같이 일하시던 거예요? 아니면 오늘 그냥 약간 좀 같이 나오신 거예요?
저희 학교에서
아,
전부 다 학교에서?
네, 지원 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몇 살이에요?
저 25살입니다.
25살이요?
네.
요리 왜 시작했어요?
저 재밌어가지고, 그 요리하는 게 재밌고, 그 상대가 맛을 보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리고, 예, 그리고 지금 이 과정이 엄청 재밌어서 도파민도 나오고, 예, 도파민 나오고 있어요.
뭐가 재밌어요? 네. 상대가 맛을 보는 거. 네. 아, 지금 도파민이 나와요? 축복받은 사람이다. 요리하면서 도파민 나오는 거 쉽지 않은데.
눈이 무서워. <laughs> 광기가 보인대.
네?
막는 광이라 그러는데?
아닙니다.
두 분도 요리할 때 도파민 나와요?
네, 지금 즐겁습니다.
자, 약간 조금 지금 대답이 나중에 이제 이루고 싶은 뭔가 요리사로서 그런 게 있나요?
아, 셰프님이 너무 재밌어요.
아직은 없고, 일단
아직은 없고 하면서?
혹시
네.
목표가 호텔에 들어가는 거여가지고,
네, 홍보해드릴게요.
제주 통통막창이라고
통통 막창이요?
그 제주 통통 막창 곱창이라고 있는데,
나경 셰프님이랑 관련이 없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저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제 여자친구 부모님이 하시는 가게인데, 예, 도민 맛집입니다.
여자친구 부모님이 하시는 가게라고? 커플이에요?
네, 커플입니다.
앞으로도 요리 열심히 하시고, 네, 대박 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놀러 와주세요.
네.
승우아빠 보고 오신 분들 서비스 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은 오늘 먹으면서 너무 이렇게 아이디어가 많이 올라와가지고 좀 이제 비슷한 거 좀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괜찮나요?
네, 당연하죠.
제가 따로 올라가가지고 좀 비슷한 거 만들어봐도 괜찮을까요?
당연하죠.
약간 어디서 영감 받으셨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오늘 만드신 음식에 대해서.
영감을 많이 받은 거는 이제 스시의 형태인데, 이제 스시가 이제 밥이랑 생선이랑 먹는데, 그거를 저는 이제 빵으로, 토스트로, 브리오슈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네. 스시의 형태로. 네네.
거기에다가 이제 horseradish를 바르고, 그리고 옥돔을 살짝
옥돔은 어떻게 조리하셨어요?
오븐에 살짝 익혔어요.
오븐에서 익혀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옥돔 살이랑 뼈로 육수 만들어서 그 소스를 끼얹었어요.
네. 옥돔 육수를 소스에다가 하신 거예요?
네.
오, 너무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제주도에 계세요?
네,
어떤 식당 운영하고 계세요?
제주시청에서 까메오라는 와인바 운영하고 있어요.
까메오라는 와인바요?
네, 찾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기회 되면 꼭 방문해드리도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2시간 넘는 시간, 2시간 한 20분 정도 라이브 했는데 요리 만들어주신 셰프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방송 끝나고 따로 인사드리면서 고마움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일이 다 방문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네이버에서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되게 재밌는 방송 많이 했고요. 이런 거 이제 앞으로도 많이 열린다고 하니까 중간중간 제가 같이 중계해드리고 많은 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